에 대해서 제가 잠깐 설교 중에 지나가는 말씀을 드렸는데, 삼릉의 배열이 어떻게 되어 있느냐 하면은 여러분 아시죠? 아래에서부터 산 쪽으로 이렇게 세로로 능이 세 개 연결되어 있습니다. 능의 크기는 맨 밑에 것이 두 번째 크고 가운데 게 제일 크고 맨 위에 능이 좀 왜소하고 작은 능입니다. 능의 주인은 지난주에 제가 몰랐는데 전에는 잠깐 지나가면서 보았는데 다시 한번 확인을 하니까 8대 아달라 왕의 능이고, 그리고 또 하나는 53대 경명왕의 신덕왕의 능이고, 하나는 54대 경명왕의 능입니다. 제가 이름은 몰랐지만 8대와 53대와 54대 능이라는 것은 알았고, 53과 4는 아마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 아버지를 이어서 아들이 왕이 되지 않았느냐 하는 것을 짐작을 했습니다. 여러분, 이 사실만 놓고 능의 주인을 알 수 있겠습니까? 맨 밑에 능은 누구 능일까요? 가운데 능은 누구 능일까요? 맨 위에 능은 누구 능입니까? 아내와 지난주에 등산을 하면서 천천히 이제 능 주위를 지나가면서 제가 이야기했어요. 후대왕은 선대왕보다도 업적을 기리기 위해서 자기를 과시하기 위하여서 겸손하게 작게 능을 만들지 않을 것이다. 사람이 그렇게 겸손할 수 있겠는가? 누구나 다 자기의 업적을, 자기를 과시하고 싶은 욕심이 있기 때문에 후대는 선대보다도 능을 더 크게 만들었을 것이다. 그리고 그러니까 저희 아내가 하는 일이, 아버지보다 아들은 작게 만들어야죠, 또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두 가지 원칙, 후대는 선대보다도 이렇게 크게 만들고, 아버지는 아들은 아버지보다 능을 작게 만들고, 그러면 어느 정도 윤곽이 잡히죠. 그래서 가운데가 후대고 또 아버지니까 가운데 능은 누구 능이죠? 53대 경명왕의 능이 분명하다. 왜냐하면 후대고 아버지니까 제일 큰 능은 아마 53대 아버지의 능일 것이다. 제가 이렇게 유추를 해보니까 거의 맞았어요. 여러분, 이렇게 맨 먼저 왕은 8대 아달라 왕의 묘였습니다. 능이었어요. 그리고 그 다음 왕은 크게 만들되 좀 더 높은 데 만들겠죠. 높은 곳에 크게 만드니까 당연히 경명왕의 신덕왕의 묘입니다. 그리고 맨 위에 작은 것은 아버지보다는 작게 만들어야 되니까 아들 경명왕의 묘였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것도 경명왕의 다음은 그의 동생이 왕이 되었기 때문에 동생이 묘를 쓸 때에 자기 아버지보다도 형의 묘를, 아들의 묘를 크게 지었겠습니까? 자그마하게 만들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보면서 인간의 마음을 알 수 있고 인간의 욕심을 알 수 있죠. 아, 인간의 마음이고 인간의 욕심이 이렇구나. 여러분, 이것을 짐작을 하고 이렇게 아마 능의 이름이 주인이 그럴 것이다 짐작을 했는데 집에 와서 확인을 해보니까 정확하게 맞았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돈과 권세와 명예에 대한 인간의 욕심은 동서고금을 초월하여서 다 똑같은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잔 도노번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 사람은 보스턴의 유명한 컨설팅 회사의 사장이고 억만장자였습니다. MIT 교수 출신입니다. 그런데 10여 년 전에 그의 다섯 아이들과 심하게 재산 싸움을 하였습니다. 재산 다툼을 벌였던 자녀들 가운데, 다섯 자녀들 가운데 제일 큰 맏이인 제임스 도노번은 MIT를 나오고 또 하버드 법대를 졸업하였던 최고의 엘리트고 세계적인 금융회사의 중역을 맡았습니다. 이렇듯 도노번 일가는 미국 동부의 전형적인 엘리트고 부호의 가문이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재산 싸움이 벌어질 수밖에 없었던 시발점이 무엇입니까? 아버지 도노번이 세 번째 부인을 얻고 난 다음부터 문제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상당한 재산이, 대부분의 재산이 셋째 부인에게 넘어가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되니까 첫 번째 본부인의 아이들 세 자녀가 가만히 있을 수 없어서 들고 일어나서 분쟁을 일으킨 것을 볼 수 있죠. 그리고 아버지는 재산의 많은 부분을 하버드 대학에 기증함으로 명예를 얻고자 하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자녀들은 그것을 반대했습니다. 여러분, 단순한 법정 싸움이 아니라 딸은 아버지가 어릴 때 나를 성폭행했다라고 모함을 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는 우리 자녀들이 러시아 사람을 고용하여서 나를 살인하려고 한다, 청부 살인 혐의를 덮어씌웠습니다. 여러분, 아버지와 아이들의 싸움이 범죄 집단의 패싸움 같습니다. 미국 언론은 케네디 일가를 꿈꾸던 엘리트 가문의 몰락이라고 하면서 연일 언론들이 대서특필하였습니다. 여러분, 이런 재산 싸움은 미국에서도 보고 또 한국에서도 보고 그동안 우리가 왕자의 난들을 많이 보죠. 재산 때문에 형제들이 또 부모가 다투는 것을 보았기 때문에 뭐 그렇게 이상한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참 우리를 실망하게 하고 안타깝게 하는 것은 이렇게 부자끼리 진흙탕 싸움을 하고 이전 투구를 하고 있는 이들이 독실한 크리스찬이었다라는 것이죠. 전에 예일 대학 학장을 지냈고 아버지 도노번과 오랜 친구였던 폴 맥보이라는 사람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도노번 일가는 주일마다 교회를 찾던 행복한 가족이었다. 독실한 크리스천이었던 그 가정이 재산 문제로 그렇게 싸울 줄은 상상도 못했다. 이 싸움은 비극 중에 비극이고 부끄러운 일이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믿는 가정의 심각한 재산 싸움을 보면서 우리는 여러 가지 생각이 들고 또 여러 가지 질문이 생깁니다. 그렇게 매주일 예배를 드리며 신앙생활하는 사람이 어떻게 그렇게 안 믿는 자보다도 더 혹독하게 치열하게 싸울 수가 있을까? 매주일 교회 가서 그들은 설교를 들었는가? 그들에게 믿음 생활이란 도대체 어떤 의미가 있는가? 그들은 매주일 교회에 무슨 목적으로 갔는가? 그들에게 예수님은 누구고 그들에게 있어서 예배의 의미는 무엇인가? 진정 신앙과 또 삶에는 이렇게 큰 간격이 있는가? 갭이 있고 괴리가 있는가? 딜레마에 빠지죠. 어쩌면은 이 질문은 오늘 우리 자신에게 해당되는 것일 수 있고 그 해답도 우리 스스로에게서 찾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예배를 드리고 설교를 듣는 저와 여러분은 교회 안에 있을 때와 세상에 나갔을 때의 모습이 일치하느냐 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 재산이, 그들의 재산이 1,000억이 넘는 그런 재산이고 120만 평이 넘는 땅을 가지고 다투었고 부동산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어마어마한 재산이 그냥 뭐 기부가 된다든지 그냥 아버지가 얻었던 셋째 부인에게 넘어간다든지 이 정도 지경이 되면은 저와 여러분이 도노번이 되고 도노번의 아들이 된다면은 가만히 있겠습니까? 똑같이 똑같은 싸움을 하지 않겠습니까? 그렇다면 우리에게 있어서 예배와 교회와 신앙생활은 도대체 무엇이냐 하는 것이죠. 수십 년 신앙생활을 하여도 변화가 되지 아니하고 성숙하지 아니하고 삶의 열매가 보이지 않는 것이 참으로 안타깝고 참으로 부끄러운 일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리스도를 닮지 않는다면 그리스도의 이름을 붙여서 그리스도인이라 불릴 까닭이 없죠. 그리스도인은 예수 그리스도를 자기 삶의 주인으로 모시는 사람이고, 예수님을 자기 인생의 주인으로 모신다면 모든 면에서 그 이름에 걸맞게 예수님을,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것이 마땅합니다. 그리스도인이 교회에 다니는 목적, 예배 드리고 기도 드리는 목적이 바로 여기에 있죠. 이 길만이 단 한 번밖에 없는 인생을 여러분 그르치지 아니하고 영혼으로 승화시킬 수 있는 유일한 길이 바로 우리가 교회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고 설교를 듣고 말씀을 붙들고 말씀 속에서 우리를 고쳐 나가는 것만이, 우리를 성숙시켜 나가는 길만이 하나님 앞에서 짧은 인생을 승리하고 아름답게 매듭지을 수 있는 길이라는 것이죠. 인생은 천국의 계단입니다. 인생의 어느 계단에서 예수님을 만나 천국 백성으로 우리는 거듭났죠. 그 이후에 인생의 계단들을 통해서는 천국 백성에 걸맞게 한 계단 한 계단 성숙하고 성화되어 가는 그런 계단을 우리가 지금 밟아서 올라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다가 마침내 인생의 마지막 계단을 딛고 천국에 입성하는 순간 우리는 마침내 영화로운 천국 백성이 되어서 영생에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긴 것 같지만은 짧디 짧은 이 계단을 오를 때마다 인간의 자기 멈춤을 하고, 지난주에 우리가 묵상했죠. 자기의 욕심을 멈추고 물질과 명예와 권세에 대한 욕망을 내려놓고 세상을 초월하고 예수의 사람으로 변화되어져 가는 과정을 충실하게 밟아 나가는 것, 이것이 믿음의 계단이고 인생의 계단이고 이것이 신앙생활이고 이것이 예배드림의 목적이고 또한 예배드림의 열매인 것입니다. 여러분, 돈오번이나 그 자녀들이나 저나 여러분 우리 가정 가지는 공통된 문제와 안타까움과 부끄러움이 무엇이죠? 우리의 삶에 그리스도인됨의 증거가 부족하거나 없다라는 것입니다. 예배를 마치고 돌아간 후에는 여전히 세상 욕심으로 이전 투구하고 다투고 분쟁합니다. 신앙의 자리에 서 있음에도 불구하고 변화와 성숙과 성화와 자라감의 모습이 우리 속에서 보이지 않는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이것이 신앙생활을 함에도 불구하고 삶에서 그리스도인됨을 증거를 보여주지 못하는 우리 모두의 연약함, 부끄러움, 안타까움이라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 다 그런 것이 아니고 또 정도의 차이도 있는 것을 봅니다. 어떤 사람은 그리스도인으로서 삶에서 예수 믿는 사람의 됨을 증거를 보여주고 열매를 맺고 주님 앞에 칭찬되고 인생의 계단을, 천국의 계단을 매일매일 성화의 계단으로 밟아가는 사람들을 우리는 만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무엇보다도 예수님이 우리에게 모델이 되죠. 요한복음 5장 36절에 보니까 아버지께서 내게 주사 이루게 하시는 역사 곧 내가 하는 그 역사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나를 위하여 증언하는 것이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하나님 아버지께서 나에게 일을 주셨는데 나에게 맡기신 그 일, 그 삶, 그 사역을 통하여서 내가 그리스도됨을 증거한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매사에 생각에 있어서나 마음에 있어서나 행동에 있어서나 삶에 있어서나 꿈과 비전에 있어서나 여러분 모든 것을 통하여서 예수님의 그리스도 되심을 증거하였고 증명해 보였고 열매 맺어 보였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은 예수님을 닮아가는 우리, 예수님 이름으로 이름 지은 그리스도인은 마땅히 예수님처럼 우리도 한 계단 한 계단 인생의 시간과 하루의 시간의 계단들을 밟으면서 날마다 발전되고 진보되고 변화되는 모습을 통하여서 예수님의 자녀됨을, 성도됨을 증거하고 보여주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오늘 그 대표적인 사람으로 베드로와 요한을 들 수 있죠. 성전 미문 앞에서 구걸하던 날 때부터 앉은뱅이가 있습니다. 베드로가 그를 향하여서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베드로의 오른손을, 앉은뱅이의 오른손을 잡고 일으켰습니다. 여러분, 그럴 때에 꿈에도 그리던 미문, 그림의 떡이랬죠. 성전을 사모했는데 들어갈 수 없습니다. 성전도 그림의 떡이었습니다. 그림의 떡이었던 미문을, 그림의 떡이었던 성전을 그토록 사모하던 그곳을 이 거린이 일어나서 뛰어 들어가며 하나님 앞에 찬양을 했습니다. 그가 얼마나 기뻤는지, 찬양 소리가 얼마나 컸는지 성전 안에서 기도하는 사람들이 무슨 일인가 하고 그냥 보게 되었던 것이죠. 오늘 9절 말씀에 모든 백성이 그 걷는 것과 하나님 찬송함을 보고 그가 본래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사람인 줄 알고 그에게 일어난 일로 인하여 심히 놀랍게 여겼다 했습니다.
사람들이 모두 깜짝 놀랐습니다. 성전이 떠나갈 듯 찬양을 부르는 당사자가 다른 사람이 아니라 조금 전까지 미문 앞에서 구걸하던 사람, 40여 년을 그 자리에서 선천성 앉은뱅이로 앉아있던 사람, 이 사람이 도대체 일어나게 되었다라는 것, 찬양하게 되었다는 것, 뜀을 뛴다라는 것, 경이와 경탄의 표정과 함께 대체 이런 일이 어떻게 가능할 수 있을까 하는 표정으로 사람들은 놀라죠. 경이와 경탄으로 쳐다보는 군중들 앞에서 나음을 입은 사람의 다음 행동이 오늘 본문의 교훈입니다. 11절 보니까 나은 사람이 베드로와 요한을 붙잡았다 했습니다. 여기 붙잡다라는 헬라어 원어는 크라테오인데 그냥 붙잡는 것이 아니라 끌어안다, 매달리다, 붙들어 매다, 뭐 이런 뜻입니다. 너무 기뻐서 베드로와 요한에게 달려가서 목을 끌어안고 등을 끌어안고 매달리는 그런 기쁨을 표현하죠. 이 두 사람으로 인해서, 아니 이들이 전하여 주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자기가 멀쩡하게 되었다, 고쳐졌다, 기적을 경험했다는 것에 대한 답변인과 동시에 감사와 간증이었습니다. 여러분 보세요. 베드로와 요한이 그리스도를 붙잡고 그리스도를 닮아갈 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그들을 붙잡고 그들에게 메어 달리는 그런 사람이 생겼다라는 것이죠. 메어 달리는 그 사람이 여러분 불의한 사람입니까? 악한 사람입니까? 악을 추구한 사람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뒤틀린 인생으로 인하여서 참되고 바른 생명에 주리고 목말라 했던 앉은뱅이요 거린인 사람이 베드로와 요한에게 끌어안고 감사하고 감격하고, 이 광경을 사람들은 지켜보며 놀라고 기뻐하고 감격하는 것을 볼 수 있죠. 베드로와 요한에게는 금과 은은 없었지만은 그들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고 살아가니까 그들의 삶의 현장에서 그를 끌어안고 붙들고 감사하고 감격하는 사람, 삶을 통하여서 열매 맺는 고침과 기적과 변화가 일어나는 것을 오늘 우리는 본문에서 봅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인됨의 증거고 이것이 믿음의 삶의 열매라는 것이죠. 여러분, 모든 인간이 손을 뻗쳐서 누군가를 붙잡고 의지하며 살아가는 동안에 또 한편으로는 누군가에 붙잡혀서 그의 의지가 되고 그의 도움을 주는 그런 삶을 삽니다. 중요한 것은 내가 손을 내밀어 무엇을 혹은 누구를 붙잡고 또 의지하느냐에 따라서 나를 붙잡는 사람이 결정됩니다. 나에게 의지하는 사람의 부류가 결정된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주일 예배를 드리는 그리스도임에도 불구하고 그리스도를 붙잡기는커녕 세상 욕심을 붙잡고 끌어안으면은 반드시 우리를 붙잡고 우리와 엮이는 사람도 나와 똑같이 욕망을 쫓는 사람이 나에게 안긴다라는 것이죠. 욕망에 사로잡힌 사람은 욕망에 빠진 사람을 붙잡는 법이고 또 욕망의 노예가 된 사람의 의지가 됩니다. 쾌락을 추구하는 사람은 더 큰 쾌락의 사람을 붙잡고 그는 또한 쾌락의 사람에 의하여서 붙잡힘을 당합니다. 불의한 사람은 불의한 사람에게 매달리고 또한 불의한 사람에 의하여서 끼안김을 당합니다. 반면 오늘 베드로와 요한처럼 두 팔을 벌려서 진리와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껴안는 사람은 진리와 생명을 사랑하는 사람에 의하여서 포옹을 당하고 등에 올라타고 감사하고 매달리고 감격해하는 본문의 모습이 일어나죠. 거짓과 욕망에 붙잡힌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을 보세요. 여러분, 그들이 거짓을 바라보고 욕망을 바라볼진데 그들에게 안기고 그들을 찾아오고 그들을 의지하는 사람은 여러분 누구겠습니까? 잘못된 거짓 제자 가룟 유다를 만나고 가룟 유다가 그를 손잡고 그들을 껴안는 것, 보응하는 것, 끌어안는 것 당연한 사실이죠. 여러분 명심합시다. 예배를 드리면서도 예배와 동떨어진 삶을 살면은 우리를 붙드는 불의와 우리 삶에 엮이는 내용은 풀을 보듯 뻔하다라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무엇을 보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보는 것에 같은 부류의 사람과 엮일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질문을 하나 할까요? 이명희가 누구죠? 이명희? 영희 언니입니까? <laughs> 이명희가 누구죠? 대한항공의 조양호 회장의 부인이고 또 그 자녀들의 어머니죠. 여러분, 조현아는 땅콩 회장으로 갑질로 유명하고 이번에는 조현민 물컵을 던졌죠. 물컵 폭력으로 유명하고 그 조현아의 동생 조현민의 오빠 조원태는 경찰 검문에 경찰을 치고 뺑소니 했다는 것이 나오고 또 아이를 안고 있는 어르신을 폭행했다라고 나오고 이 모든 갑질의 원조가 바로 그 어머니 이명희 그 부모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쯤 되니까 전문가들은 대담을 통하여서 심각하게 그 가문을 다루고 있죠. 큰일 났다. 이 재벌의 갑질, 그것도 대한항공이라는 대한의 이름을 붙이고 태극마크를 달고 있는데 대한을 빼고 태극마크도 뺐어야 된다라고 난리가 납니다.
여러분, 한 아이만 한 번만 갑질을 하는 것이 아니라 요즘은 이제 직원 500명이 카톡에서 뭉쳐가지고 지난날의 갑질들을 그냥 끄집어내는데 분물처럼 터져 나옵니다. 이 갑질은 가족의 내력이다. 이 기고만장한 교만한 갑질은 가문의 고질병이다라고 대담자들이 이야기하고 있죠. 부모의 생활의 열매가 증거가 갑질일진데 그것을 보고 자란 자녀들의 갑질은 당연한 것이죠. 여러분, 이처럼 우리가 무엇을 보고 무엇을 붙드느냐에 따라서 여러분 우리에게 나타나는 열매가 정확하게 드러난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은 아무것도 없었지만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붙들고 주님을 붙들고 살아가니까 그에게서 그를 끌어안는 사람이 고침을 받는 사람, 치유되는 사람, 놀라운 감격과 여러분 기쁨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되죠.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예배드림의 열매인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가서 한 가지 더 보기 원하는 것은 고침받은 사람 베드로와 요한을 붙잡고 모든 사람이 시선이 베드로와 요한에게 옮겨졌습니다. 사도행전 3장 11절에 나은 사람이 베드로와 요한을 붙잡으니 모든 백성이 크게 놀라며 달려나가서 솔로몬 행각이라 불리우는 행각에 모이거늘 베드로가 이것을 보고 백성에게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일을 왜 놀랍게 여기느냐? 우리 개인의 권능과 경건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처럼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사람들과 두 사도는 말할 것도 없이 누가 먼저냐 할 것도 없이 함께 성전 바깥마당 동편에 위치한 솔로몬 행각에 모여들기 시작했습니다. 왜 모여들죠? 도대체 선천적 앉은뱅이가 어떻게 걷게 되었을까? 지금 저 사람이 찬송도 하고 뛰기도 하고 걷기도 하면서 베드로와 요한의 목을 등을 끌어안고 매달리는데 도대체 이 일이 어떻게 일어났는가 자초지종을 그 당사자들에게 듣기 위하여서 솔로몬 행각에 모였죠. 베드로는 그 행각에 모였을 때에 자초지종을 이야기하는데 그것이 바로 복음을 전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행각이 무엇이죠? 행각은 지붕은 있지만 사방이 다 트여 있는 곳이죠. 행각이야말로 다 트여 있기 때문에 설교를 하고 연설을 하는 연단으로서 가르치고 토의하는 장으로서 아주 좋은 장소입니다. 여러분, 포럼을 아십니까? 포럼. 로마에는 이렇게 행각이 있는데 포럼이라고 합니다. 포럼에서 사람들이 이야기하고 주제를 철학을 논하고 시대를 논하고 사상을 논하기를 즐거워했죠. 이 행각은 포럼과 같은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들은 모두 베드로를 경이에 찬 눈으로 바라봅니다. 솔로몬 행각에 선 베드로는 그 군중들을 향하여서 앉은뱅이 거린이 치유된 것은 자신의 권능이나 경건의 힘으로 인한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행한 일로 되어졌다라고 외치고 설교합니다. 솔로몬 행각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베드로는, 우리는 이러한 베드로의 모습에서 예수님의 모습이 빙의됩니다. 예수님 모습을 볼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요한복음 10장에 보면은 예수님이 오늘 이 똑같은 행각에서 설교를 합니다. 그때는 절기가 수전절이고 동지가 시작되는 추운 날입니다. 여러분, 이 행각에는 벽이 없기 때문에 찬바람이 뼛속까지 막 추위에 파고드는 그런 차가운 날씨에 사방이 벽이 터져서 있는, 여지없이 바람이 몰아치는 그때의 솔로몬 행각에서 예수님께서 진리를 가르치셨습니다. 그 현장에 베드로도 있었죠. 그때만 해도 베드로는 진지하게 예수님이 누구신지 정확하게 알지를 못했습니다. 예수님은 참 신기한 분이고 권력을, 기적을 행하는 분이니까 그 권력, 그 능력을 이용해서 자기 욕심을 채워보겠다라는 마음, 속내가 있었습니다. 따라서 그 추운 날, 그것도 바람막이가 없는 솔로몬 행각에서 설교하시는 예수님 말씀이 귀에 들릴 리가 없죠. 야, 요즘 예수님이 자꾸 설교가 길어지네. 간단하면 좋은데 날씨도 차가워지는데 뭐 이런 마음 가질 수 있죠. 요즘 들어서 점점 예수님이 과격한 말씀, 날카로운 말씀을 자주 하시네. 어떤 때는 알아듣지도 못하는 말씀을 하시네. 뭐 이런 마음을 가지고 여러분, 베드로가 그때 예수님의 행각에서 설교를 들었을 거예요. 그런데 베드로는 지금 예수님께서 서 계시던 그 행각 그 자리에서 주님께서 설교하신 것처럼 외칩니다. 그 이름을 믿음으로 그 이름이 너희가 보고 아는 이 사람을 성하게 하였나니 예수로 말미암아 난 이 믿음이 너희 모든 사람에게 이같이 완전하게 낫게 하였다. 솔로몬 행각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소리쳐 전파하는 베드로는 이제는 더 이상 욕망에 사로잡힌 사람이 아니라 예수님을 닮아가는 사람으로 바뀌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자리에서 복음을 설파하고 증거했는데 예수님이 했던 것과 똑같이 그 자리에서, 그 행각에서 똑같은 열정과 비전과 능력을 가지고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 복음 진리를 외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